엘리베이터 고장났대. 안 된대. 눌러도 안 돼. 응? 자, 안 되잖아. 불이 안 들어오잖아. 올라오지도 않아. 아, 가자. 야, 저번 한 달 동안 운동 잘했잖아. 오늘도 걸어 올라가자, 빨리. 너무 추워서 고장났나 봐. 옳지, 옳지. 걸어 올라가자. 일로 와. 어, 빨리 가야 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조금만 올라가자. 십몇 층. 금방 올라가지 뭐. 아, 이게, 이게 너무 편해지면 안 돼. 어? 너무 편해지면 이렇게 올라가기 싫어한다니까. 안 된다고요. 아니, 누구는 뭐 타기 싫어서 안 타나? 고장났다니까. 안 된다니까. 다들 걸어서 올라가잖아. 빨리 가자. 아이고, 고장났다고요. <laughs> 고장났어. 걸어 올라가자. 이러다 아빠 올 때까지 못 올라가게 생겼구만. 왜 나가가지고 집에 있을걸. 아이고, 아이고, 고장났다니까. 미련을 안 못 버리네. 아이고.